올해 송이가 늦게까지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. 예년 같으면은 한두 번 올라오면 안 올라왔거든요. 끝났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이렇게 끝까지 계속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. 적당한 비, 기온 이런 탓이겠죠. 그리고 넓게 포자가 형성이 되었습니다. 퍼져서 아주 반가운 일입니다. 그죠? 또 사먹는 입장에서는 싸게 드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좋죠. 서로 좋죠. 많이 채취하고 또 싸게 공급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올해 올라오면 전부 다 대물이라는 거 아니겠어요? 이거 완전히 지금 1등품에 가깝고 저거는 한 3등품. 와, 진짜 멋지네요.